네, 여러분들 오늘 이 주차 네, 우리 아, self introduction, 네, introduction to yourself, 네, 자기소개를 한번 영어로 써보고 또 여러분들 직접 네, 자기가 쓴 글을 읽어보았습니다. 네, 우리 막상 그 쓴 글을 또 읽는 것이 또 새로운 또 네, 이 조금 글 쓰고 내 목소리를 읽는다는 것은 좀 새로운 경험이기도 합니다. 네, 우리 아쉽게도 아, 재밌고 또 많은 부분들이 더 있는데 네, 시간의 제약으로 다 소개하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우리 뒤쪽에 네, 동영상으로 또 소개해 준 우리 이채영 양, 네, 아, 박혜정 양, 설지원 양, 박지혜 양, 김다혜 양, 네, 몇 명 좀 일부 소개하고 네, 우리 예정 계획대로 아, technical writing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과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 과제는 네, 우리 여러분들이 아까도 보니까 아주 좋아하는 음식이 나왔는데 네, 주제가 Your favorite food입니다. 네, 좋아하는 음식. 내가 좋아하는 음식에 대해서 네, 또는 좋아하는 레스토랑도 괜찮습니다. 네. 아, 분명히 음식이 아니어도 또 레스토랑 같은 경우는 뭐 분위기가 좋다든지 또는 직원이 친절한다든지 네, 뭐 이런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을 겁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아, 수제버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햄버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 우리 한양여대에 강의가 있을 때 이제 나올 때는 네, 내가 좋아하는 또 수제버거 집을 한양대역 근처인데 네, 자주 갑니다. 제가 거의 팔 년 단골집이 하나 있습니다. 또 우리 집에 오면 제가 성남에 사는데 성남에는 또 또 제가 좋아하는 또 수제버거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네, 아, 제가 if I were writing about my favorite restaurant or food, I will talk about my handmade hamburger and restaurants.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글, 직원들도 친절하고 음식도 왜 맛있는지, 네, 아, 여러분들 편안하게 음, 좋아하는 음식 또는 레스토랑, 또 거기 있는 사람, 스태프, 어, 또는 뭐 환경, 아니면 음식에 대해서 집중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free writing 이번에 네, 여러분들 self introduction 한 것처럼 그렇게 써도 좋고, 아, 나는 이번에 음, 보니까 랩을 좋아하는 학생들이 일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lyric, 가사의 lyric을 랩으로 영어 가사를 한번 써보는 시도도 좋습니다. 아니면은 혹시 시를 좋아하는 학생들은 아, 내가 영시로 짤막하게, 네, 노래 가사처럼, 네, 또는 힙합의 랩처럼, 아, 여러분들이 한번, 또는 편지글처럼 Dear 떡볶이, Dear, 네, 뭐 삼계 치킨, 네, 이렇게 해서 편지 형식으로 글을 써도 좋습니다. 네, It's up to you, you guys. 네, 여러분의 선택이니까 자유롭게 써도 좋고 편지글을 써도 좋고 시를 써도 좋고, 네, 시라 하면 노래, 노래의 가사와, 네, 연관이 있습니다. 시는. 또는, 네, 우리 힙합을 좋아하는 여학생들은, 예, 랩으로 lyric을 써도 좋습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들 자유롭게, 네, 아, 글을 써주고, 또 이왕이면, 아, 기본으로, 네, 우리 음성으로, 여러분 목소리로, 네, 우리 speaking도 연습, 연습할 겸, 스피치도 연습할 겸, 꼭 소리로, 네, 과제를 보내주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더 좋다면 뭘까요? 네, 용기를 갖고 우리, 어, 네, 우리 이렇게 실제로 얼굴을 공개하면 정말 반갑지 않습니까? 네, 우리 더 반가운 학생들이 한 대여섯 명 있는데 우리 다음 주에 조금 더 소개하고, 네, 우리 이렇게, 음, 아, 좀, 네, 우리, 어, 좀 도전을 해주길 바랍니다. 네, 저도 가끔씩 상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음성으로만 여러분들을 이 강의를 한다면 어떨까? 아마 라디오를 듣는 느낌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가끔씩 해봅니다. 많은 그래도 저는, 네, 예, 제 목소리 플러스, 네, 제 이렇게 그래도 뭔가가 좀, 네, 이 제가 facial expression이 조금 많죠. 또 제스처도 좀 많은 편이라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래도 보면서 우리 실용 영작문을 전달하는 것이, 네, 에, 좋은 것 같아서, 네, 저도 열심히 이렇게, 네, 아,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여튼 우리 두 번째 과제에 파이팅 해주고, 아, 가능하면 금요일까지, 네, 똑같이 보내주도록 하고, 제가 기간은 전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네, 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월요일 밤까지, 네, 여유 있게 보내도록 하고, 네, 아, 가능하면 금요일까지. 네. 여러분들 첫 번째, 음, 두 번째 주, 네, self introduction, 네, 잘 끝냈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See you next week. Bye bye. Have a good, healthy week.